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금 우리나라의 서울, 어, 더블유이에이 서울총회가 이 사랑의 교회에서 지금 한참 지금 몰, 어, 열리고 있는 중인데요. 자, 여기에 대해서 많은 찬반의 논란들이 지금 있는 가운데도 어, 이렇게 지금 열리고 있는 어, 가운데, 자, 이것이 문제가 이제 특별히 예, 이걸 우리가 짚지 않을 수가 없는 어, 부분은 이 샤나 의장이 신사도 운동, 이런 것이 아주 깔끔하게 어, 이게 남아있는 문제가 아닌가. 그리고 또 하나는 릭 워렌 목사가 이 종교 통합, 어, 그러니까 카톨릭과의 그, 어, 어, 연합, 어, 이런 여러 어, 통합 문제, 이런 것에 앞장을 서 있는 사람으로 어, 이 오정현 목사와 아주 뭐, 어, 그 절친한 사이다, 이렇게 소개를 하는 걸 들었습니다. 아주 뭐 굉장한 친한 사이다. 그래서 이걸 주도적으로 지금 하고 있는 것으로 어, 보이는데요. 계속 오랜 동안 그 모든 어, 이제 에, 가장 그 앞장을 서 있는, 그리고 오정현 목사도 이게 가장 보수적인 이제 교단의 한 교회가 보수적인 교단이 하지를 않고 교단이 또 찬성도 옳게 안 하는데 이렇게 에, 하고 있다. 또 본인도 예, 정말 이런 많은 문제를 안고 있는 어, 분으로 이런 것에 앞장을 서면 안 된다 하는 것을 제가 한번 어, 올려드린 적이 있습니다. 자, 그런 오늘은요, 이 에, 그 신사도 운동뿐만 아니라 카톨릭과 연합에 강조하고 있는 이 에, 릭 워렌 목사, 목적이 이끄는 책, 뭐 목적이 이끄는 삶이라 해가지고 어, 그 책이 뭐 이천만 권이나 팔려, 어, 미국에도 굉장히 유명한 이제 세계적인 유명한 인인데요. 자, 이분의 문제가 무엇인지 한번 제가 짚어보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제가 여러 자료를 찾아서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요약적으로, 자, 여기에 이제 홈페이지에 더블유이에이 서울총회 들어가면은요, 이런 제, 제목이 있습니다. 모든 이에게 복음을 이공삼삼을 향하여, 이렇게 되어 있지 않습니까? 이것이 모든 저, 이 총회에, 서울총회의 모든 것의 주제입니다. 이게 모든 것의 자료에 다 들어가 보면은 이 주제가 다 걸려 있습니다. 모든 이에게 복음, 복음을 이공삼삼을 향하여. 이게 무엇인지를 여러분이 알게 되면은 참 놀라운 문제입니다. 이게요, 어, 이렇게 지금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에는 기독일보인데요. 기독일보가 이 큰 교단의 교단지죠. 거기에서 실기를 이천이십오 년 더블유이에이 서울총회 주제 모든 이에게 복음을 이공삼삼을 향하여는 독창적인 비전이 아니고 로마 카톨릭이 선도하는 글로벌 이공삼삼 캠페인 주제와 정확히 일치한다. 거기서 온 것으로 이 보입니다. 예. 카톨릭은 이미 예수님의 부활 이천 년 주년을 어, 기념하여 예수님이 삼십삼 세에 돌아가셨으니까 어, 예수님 부활 이천 년을 주, 어, 이천삼십삼 년이 이천 주년이 됩니다. 그래서 이거를 기념해서 전 세계 복음화를 추진 중이며 더블유에이는 이 흐름에 그대로 편성하고 어, 있을 뿐만 아니라 이 비전은 사도 운, 신사도 운동의 핵심 단체인 M, 어, 파월리더 어, 이십일이 추구하고 있는 이공삼삼 년 비전과도 동일한 목표를 공유하고 있다. 자, 여기에 이제 앞장서고 있는 사람이 릭 워렌 목사님. 시, 이게 신사도 운동과, 자, 여러분 사나 의장이 신사도 운동 아니라고 아무리 이야기하지만은 그의 모든 곳에 이게 다 신사도 운동과 그분이 또 거기 총장도 더블유이에이 예, 그 총, 총장, 어, 그, 그분도 이렇게 많이 활동을 가톨릭하고 왔다 갔다 하고요. 신사도와 연합도 많이 하고 있다는 거, 어, 이거 다 알려진 이야기입니다. 자, 이런 거를 왜 이렇게 하고 있을까? 자, 이게 이제, 어, 이런, 어, 이공삼삼 비전이 복음주의 고유의 신학적 입장에서 나온 게 아니고 로마 카톨릭 신사도 운동이라는 이질적인 두 세력의 목표를 그대로 가져온 것이다. 이것은 문병호 교수도 이렇게 주장, 말을 하고 있는 것이다. 예, 이렇게, 예, 예, 그동안 더블유이에이가 추구해온, 에, 주, 어, 이런 가톨릭과 연합, 어, 그리고 근래엔 신사도주의자들과의 관계가 더욱 긴밀해졌다는 합리적인, 어, 이 의심이 이런 데서 이게 연관성이 있어 보인다는 것입니다. 이게 여러분 이 합리뿐만 아니라 이게 거리로 왔다. 이게 뭐 대화 없이 이런 게 됐겠어? 우연히 일치일까요? <laughs> 그렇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서 릭 워렌은 이런 주장도 하고 있습니다. 릭 워렌은요. 이거는 미주, 어, 엔, 어, 뉴스 엔조인데요. 예, 여기에서 이 이공삼삼 카톨릭과 개신교가 일치를 외치고 있다. 릭 워렌 목사. 자, 이렇게 해서, 어, 바티칸 공회, 그러니까, 어, 이거하고 이 릭 워렌이 바티, 여기 바티칸 그러니까 카톨릭에서, 어, 단체에서 불러가지고 가가지고 몇 번, 두 번인가 여기 나온 게 보니 강연을 하러 갔어요. 그래 접촉을 했습니다. 보니까. 자, 거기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어, 여기에 이때가 간 적이 어, 요거는 이천오 년 유월 달인데요. 어, 이천구 년도에 가고 이천이십오 년도 가고 그랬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외치고 있어요. 릭 워렌 목사는 최근 로마에 열린 국제 에큐메니칼 행사에 카톨릭과 개신교 일치의 중요성을 책임을 강조하기를, 뭐 요한복음 십칠 장에 예수님이 하나되라고 기도를 했는데 그것이 아직 그 기도가 어, 응답되지 않고 있다 이러면서요, 이십오억 명이나 되는 어, 주님을 고백하고 있는데 우리가 갈라져 여전히 갈라서고 있, 갈라져 있다. 예수님의 기도가 응답되도록 해야 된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네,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자, 이거를 이제 어, 천구백육십이 년도에요. 어, 제이 차 이제 그, 어, 가톨릭 바티칸 공회를 가졌는데 그때부터 뭐 개신교를 형제적 공동체로 인정한다 어쩌고 말한 적이 있어요. 그리고, 어, 또 구십구 년도에는 뭐 그, 어, 이 칭의 이론, 어, 이런 거를 가지고 루터나 또 성공회도 뭐 이렇게 가깝게, 에, 인정하겠다 뭐 이런 이제 이야기를 한 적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하나가 돼야 된다 뭐 이런가 본데, 여러분 이게 그렇다고 그게 자 릭 워렌의 어, 이 이제 우리 합동측, 예장합동, 고신, 합신측은 여전히 세계 교회 협의회 더블유이씨씨와 로마 카톨릭 신학적 입장을 경계하고, 이번에 더블유이에이도 결코 합동측에서요 이게 찬성한 게 아닙니다. 그런데 지금, 어, 이 대교회 대표적인 두 교회가 지금 앞장서서 하고 있는데, 예, 종교 혼합주의에 이르러서는 안 된다는 입장을 고수하는 거, 이게 아주 성경적입니다. 예, 뭐 사람마다, 어, 교단마다 다를 수도 있는데, 자 이렇게, 예, 그래서 뭐 이, 어, 몇 교단들은 부분적으로 한국 교회 공동 전체 운동, 전도 운동의 계기로 삼자 이런 논의도, 어, 같이 해갖고 지금 이렇게, 예, 참여하고 있는데, 자, 또 이것도 하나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 보면은 릭 워렌은요, 에, 여기 가이드 포스트라든지, 어, 이 로버트 슐러 목사 수정교회, 자, 이런 그 로버트 슐러 목사의 나는 제자다 그러면서 또, 어, 로만 빈센트 필, 어, 이런 사람 여기 있잖아요. 어, 프리메이슨의 회원, 자신도 프리메이슨의 회원이라고 고백을 했답니다. 노만 빈센트 필은 이미 현재 프리메이슨 로버트 슐러 목사, 어, 어, 하고 프리메이슨의, 프리메이슨의 삼십삼 도 아주 회원이라는 겁니다. 이 충격적인, 어, 이렇게 해서, 어, 여기에, 어, 교황을 이, 그러니까, 어, 이 수정교회를 지을 때도 건축하기 전에 교황에게 축복을 받고 준공했답니다. 자, 이렇게 지금 연관되어 있는데 나는 그의 제자다, 제자다 이렇게 지금 말을 하고 있는데요. 어, 이렇게 관련이 자신도, 어, 나는 프리메이슨에 속한 사람이다. 뭐 이렇게 고백을 한 것도 나오네요. 자, 여기에 이런 것도 하나의 이번에 이제, 어, 이 릭 워렌이 와가지고 지금 몇 시간째, 에, 아주 그, 어, 메인 강사로, 어, 앞장을 서서 이렇게 지금 설교를 하는 가운데 이런 말을 하고 있습니다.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Partner was a very short Filipino Catholic nun.
제가 노방전도를 함께 나갔던 분은 키가 매우 작은 필리핀 출신의 여성분이었습니다.
But on the streets, we brought some people to Jesus Christ.
노방전도를 통해서 여러 사람들을 예수께로 인도할 수 있었습니다.
I want to show you a picture of that.
그리고 제가 그 자료 사면, 사진을 보여드리고 싶은데요.
I was long hair fifty years ago.
오십, 여러분 잘 모르실 수 있겠지만
That in just eight years,
팔 년 안에 <laughs>
자, 이게 바로 릭 워렌의 스물 몇 살 때 우리나라에서 전도, 씨씨씨 전도할 때 여기 필리피노 카토릭 녀라고 했는데 이 통역자는 카토릭이라는 말 빼버렸어요. 카토릭 수녀하고 전도를 다녔다는 겁니다. 수녀하고. 분명히 통역 영어 발음에는 그렇게 나왔어요. 자, 이런 것을 보면은 이분의 그 어떤 기초적인 것이 드러나고 있다 하는 것도 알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예. 이번에 여기 저 사랑의 교회에서 설교하면서 이게 나왔어요. 나왔습니다. 제가 직접 들었습니다. 자, 이게 어, 이러면서 이런 것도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릭 워렌 혼합주의의, 예, 어, 혼합 크리스찬 트리뷴지에서 나온 건데요. 어, 이게 혼합주의 더블유씨씨 에큐메니칼 혼합주의의 마지막 어, 때 배도를 조심해라 하는 이런 제 말도 있는데, 뭐 배도까지는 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여기 그 피이에이씨이 프로젝트 세계 종교 유엔 등과 함께 하는 가운데 여기에 Pew Forum on 리, 어, 어, Religion 종교 포럼, 어, 퓨 종교 포럼이라고 하는 카톨릭의 모임에 초청을 받아가지고 어, 거기서 다음과 같은 요지에 발언을 했다. 발언을 했다는 겁니다. 이게 아주 여러분 한번 보십시오. 근본주의는 이십일 세기의 적이다. 이렇게 말을 했어요. 여러분, 근본주의가 뭔지 아십니까? 자유주의를 반대해갖고 성경을 뭐, 어, 완전히 그 이제 이렇게 뭐, 어, 뭐, 뭐 다, 뭐 이 성경을 이제 완전히 분리를 하고, 어, 완전 축자 영감을 반대하는, 어, 그런 새로운 사조가 자유주의 신학인데, 이런 것을 반대가 세워진 것이 근본주의를 만들었습니다.
그런데 이거를 이십일 세기의 적이라고 말하고요. 어, 이 다섯 가지 신앙 논조입니다. 어, 그러면서 이거를 율법주의적이고 편협한 그리스도인의 개념에 불과하다 그러고 이십일 세기 종교다원주의에 의하여 움직일 것이며, 자, 이런 말까지 했습니다. 이십일 세기는 종교다원주의에 의하여 움직일 것이며 이것만이 세계 평화와 인류 공존의 유일한 길이다. 카톨릭과 복음주의자들은 연대해야 된다. 평화를 위해서 무슬림하고 크리스찬이고 없다. 함께 일하며 제이의 개혁을 해야 한다. 이렇게 지금, 예, 나는 세계의 모든 종파의 기독교 지도자들과 협, 협력한다. 여러분, 이게 얼마나 무서운 말입니까? 이게 출처가 여기에 영어로 다 나와 있어요. 예, 어, 누가 잘못 썼는가 하고 보니까 자신이 말했던 영어의 원본이 다 있네요. 이게 오 대 근본 교리가 뭐냐 하면은요, 이겁니다. 성경의 무오성. 요즘은 복음주의라고 그러고 근본주의를 잘 뭐 말하지 않습니다만은 이게 성경의 가장 핵심적인 성경의 무오성, 예수님의 신성, 그리스도의 동정녀 탄생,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적 죽음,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 자, 이런 것이 지금 시대에 잘못됐다고 그러고 이게 이십일 세기의 적이라고 말하는 이런 사람이 되었단 말입니다. 이게 통, 종교 통합 때문에 이런 말을 하는 겁니다. 지금 가톨릭과 통합 때문에 어떻게 이렇게 말을 할 수가 있습니까? 자, 이분이 지금 어, 이런 기사도 있습니다. 여러분, 프리메이슨, 프리메이션, 어, 일루미나이트 위에 프리메이션이 조직하고 그 위에 세계 어, 이제 단일 정부 여러분 들어보셨죠? 그런 것에 이분이 에, 앞장을 서 있다. 여기 보십시오. 우리는 에, 이렇게 지금 어, 그가 릭 위렌이, 에, 릭 위렌이 카톨릭 뉴스 서비스라는 인터뷰에서 카톨릭 방송에서요 나와가지고 프란치스코 어, 교황을 향해서 홀리 파더, 거룩한 아버지라고 언급을 했습니다. 언급을 했습니다. 여기 관련 글이 여기에 나와 있어요. 그리고 어, 지난달에 이게 언제냐 하면은 이십, 에, 그러니까 이게, 어, 십, 십사 년, 예, 십사 년, 이천십, 아, 이천구 년 십이월 십사일입니다. 이천구 년, 이천구 년도에 가, 바티칸에 가서 연설하고 또 이십오 년도도 갔어요. 자, 여기에, 어, 이렇게 지금, 어, 이천구 년도 우리는 우리를 나눈 것보다 훨씬 많은 공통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모두 사람들은 모두 말하기 우리는 모두 삼위일체를 믿으며 성경을 믿으며 부활을 믿으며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구원을 믿는다. 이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하면서 카톨릭의 마리아, 마리아 숭배와 어, 망자, 성자의 숭배에 대해서도 변호를 하는, 하면서 이렇게 쭉 말을 하고 있습니다. 예, 이렇게 방송에서 묻고 하니까 대답을 이렇게, 예, 변호를 하고 있단 말입니다. 이게 여기에서 변호를 하고 있습니다. 일루미나이트의 회원 씨알, 어, 씨에프알 회원이요. 크리슬람, 이슬람과 연합한 운동입니다. 운동을 통해 종교 통합에 앞장서고 있는 릭 위렌, 이제 개신교와 가톨릭 교회의 통합을 위해서 목소리를 높이고 있다. 프란치스코를 향해서, 예, 교황을 향해서 Holy Father라고, He's doing is everything right. 그는 완전한 사람이라고 입에 침이 마르도록 칭송을 했다. 참 기가 막힙니다. 자, 이런 사람을 여러분, 이런 사람을 어떻게, 예, 어, 여기에 이렇게 원문이 나와 있습니다. 원문이 나와 있습니다. 자, 이 마지막으로, 예, 릭 위렌은요, 여기는, 어, 페이스라고 하는, 어, 이 기관지 뉴, 어, 크리스찬, 예, 이 여기에서 이 복음주의자 존 아만추크가 이 카톨릭에서 이런 말을 하는 것을 보고 이분은 자, 거짓의 복음이 문이 열렸다. 이렇게 지금 릭 위렌을 비판을 하고 있습니다. 예, 비판을 하는데, 아, 어, 미국의 보수 복음주의자 아만추크 목사는 이런 발언을 성경적 진리를 저버린 영적 반역이다 이러면서 이 릭 위렌은 위험한 로마 동맹, 동맹, 예, 진리 없는 연합에서 릭 위렌은 또다시 성경의 진리와 복음을 타협하고 있다면서 로마 카톨릭과의 연합을 독려한 것은 교리적 배신이다. 예, 이달 초 로마에서 열린, 이보세요. 릭 위렌이 이달 초에, 요게 언제냐 하면은요, 이달 초에 그런 거 보니까 이게 이천이십오 년, 예, June, 예, 유월달, 어, 유월달입니다. 예, 어, 여기에 릭 위렌은 어, 로마에서 열린 카톨릭 복음화 행사에, 예, 글로벌 이십삼, 글로벌 이공삼삼에 참석했지 않습니까? 이 보세요. 예, 이 지난 몇 개월 전에 로마에서 열린 카톨릭 복음화 행사에 참석을, 글로벌 이공삼삼에 참석을 했대요. 연설을 했는데 그 방송에서 어떤 교단도 홀로 지상명령을 할 수가 없다면서 교단 간 연합의 필요성을 강조했다. 그는 예수님의 위대한 기도는 제자들 간의 연합에 관한 것이고 이는 아직 응답되지 않는 기도다. 응답 안 됐다고 하면서, 예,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예, 삶의 주라고 믿는 이들과 함께 기도하면서 가톨릭 신자들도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 형제 자매라고 말하며, 예, 그리고 이천이십, 이천십삼 년에, 십이 년 전에요, 아들이 자살을 했는데 가톨릭의 자비, 예, 주모경, 가톨릭의 자비의 주모경 기도에서 위로를 받았다. 이렇게 지금 말을 하고 있습니다. 예.
어, 성모, 어, 그래서 자, 이 아만추크 목사는 아주 이런 것에 대해서, 자, 이게 바로 우리가 복음을 진리를 지키고 우리가 정말 어, 이 바빌론 종교, 예, 바빌론 종교에서 나오라고 하시는 예수님, 예, 이 많은 물 위에, 바다 위에, 세상 위에 짐승이, 짐승을 타고 있는 이 여인이 누굽니까? 여러분, 이게 가톨릭입니다. 예, 음녀 종교입니다. 이것이 바빌론에서 나온 여러 가지 이 종교입니다. 그 음녀가 어, 잔에 에, 많은 그, 어, 에, 이 피가 섞여 있는 그런 것을 잔을 들고 있으면서, 예, 나는 바빌론이다 이 말을 붙이고 여기에서 나오라는 거 아닙니까? 우리가 이게 정말 남은 자들로서 여러분 끝까지 이, 이 가톨릭 연합 신사도 운동과 더불어서 이 더블유이에이가 물이 들어있다. 이것이 이제 정말 우리가 조심해야 될 부분이고, 우리가 물론 선교하려고 하면은 저 다른 문화에 모든 종족에 나아가서 한 손에는 떡을 또 한 손에는 복음을 들고 이럴 필요도 있고 연합도 대화도 할 필요가 있지요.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진짜 복음, 순수한 복음을 오늘 이 바알 종교에 넘어가지 않도록, 이세벨에 넘어가지 않도록 해야 되겠다 하는 생각이 간절해집니다. 이까지 정치 감사합니다.